나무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굉장히 큰 나무였고 많은 열매를 맺었을 뿐만 아니라 가지도 넓게 뻗어 있어서 그늘도 굉장히 컸습니다. 수많은 동물들 그리고 사람들도 그 나무를 좋아했어요. 뙤약볕에도 그늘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많은 맛있는 열매, 싱싱한 열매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나무도 자신이 이렇게 수많은 존재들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것이 흡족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자꾸만 불만이 생겨요. 왜냐하면 그 누구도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기들만 즐길 뿐 나무를 생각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주변이 너무나 지저분했습니다. 모여서 쉬고 열매를 따먹고 그리고 치우지 않고 때로는 싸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떠나는 겁니다. 모두가 떠났을 때 나무는 자신의 아래를 바라보면서 너무나 짜증이 났습니다. 도대체 배은망덕한 것들, 은혜도 모르는 것들, 어떻게 나를 이렇게 취급할 수 있을까? 화가 났습니다. 이제는 보람은커녕 자꾸만 자꾸만 스트레스 받고 삶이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결정을 합니다. 내가 앞으로는 잎도 열매도 맺지 않겠다. 잎을 맺어서 존재들에게 그늘을 제공해 주지도 않겠다. 열매를 맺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지도 않겠다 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아주 독한 마음을 품었어요. 나뭇잎을 잡아당깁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열매를 맺지 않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현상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늘도 없고 열매도 맺어지지 않으니까 동물들도 사람들도 모여들지 않았습니다. 나무는 너무나 좋았어요. 아주 고요했습니다. 고독을 즐겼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어수선했는데 이제는 평화로움을 느꼈어요. 그렇게 1년, 2년, 3년이 흘렀을 때 나무는 죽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열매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잎을 맺지 않았기 때문에, 동물들이 모이지 않고 사람들이 모이지 않아서 이제는 더 이상 거름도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홀로 죽어갔습니다. 나무라는 존재는 열매를 맺지요. 잎을 맺습니다. 그러나 그런 열매들이 땅에 떨어지고 동물들이 모여서 그것을 먹고 즐기고 그리고 거기에 거름을 주고 이렇게 하면서 나무는 더 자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열매를 맺지 않으니까, 잎이 나지 않으니까 다른 존재들도 오지 않았고 결국 나무도 죽고 말았습니다.
삶이라는 곳이 이런 곳이죠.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는 판단을 하죠. 인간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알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어요. 알아야만 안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어떤 병인지 모릅니다. 그럼 불안하죠. 어쨌든 알아야지만 치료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삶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하고 판단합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것은 나를 미워하기 때문이야. 저 사람은 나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야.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야. 이런 판단들이 모여서 삶을 결정합니다. 나에게 받아만 가고 감사하지 않고 나를 괴롭히는 존재, 이렇게 판단해버리면 그들을 사랑할 수 없지요. 그러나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도 죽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고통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고통을 허락하기도 하시죠. 왜 그럴까요? 고통 자체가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죠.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내가 싫은 것들, 정말 힘든 것들도 나에게 필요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삶이라는 것은 지금은 모르죠. 지난 다음에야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 날을 돌이켜볼 때, 지난 추억을 생각해 볼 때, 어쩌면 너무나 힘들었을 때, 내게 그것이 오지 않았으면 하고 바랬을 때, 그러나 나중에 보면 오히려 그것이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 그런 기회였다라고 여기지 않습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라는 거죠. 지금은 알 수 없어도 지나가고 난 다음에, 내가 성장한 다음에 그것의 본질을, 진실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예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의 기억이라는 것은, 인간의 감정이라는 것은 좋은 것을 오래 담지 않는 것 같아요. 안 좋은 것을 더 오래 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할 것들이 굉장히 많죠. 고마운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것은 쉽게 잊혀지죠. 감사할 거리가 9가지가 있고, 그리고 마음에 맺힌 상처가 하나가 있다면 무엇이 더 오래 갑니까? 상처가 오래 가죠. 왜 그런지 몰라요. 세상은 참 살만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것은 쉽게 잊혀집니다. 세상은 힘든 세상, 더럽게 힘든 세상, 정말 정말 힘든 세상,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은, 추억을 돌아봐도 좋은 일이 별로 없어요. 지금 행복한 사람은 지나간 삶을 돌아볼 때 그래도 힘들었지만 감사할 거리가 많구나, 그때 내가 얻은 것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받은 것이 많으니 나도 줘야 되겠다. 내 삶이라는 것이 그동안 더 갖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지만 이제는 베풀어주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어요. 그런데 지나간 삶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식들도 가족들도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도 내 것만 빼먹었어. 나를 힘들게 했어. 나를 짜증나게 했어. 내가 다니는 회사도 함께했던 동료들도 나를 이용하려고만 했어 라는 부정적인 느낌이나 생각만 남아있다면 지금 나는 베풀 수 없을 거예요. 그렇게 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삶이라는 것이 이래요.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되겠다. 좋은 생각을 해야만 지금도 베풀면서 잘 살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이것을 잘 압니다. 그런데 이게 쉽게 되지 않으니까. 생각과 느낌이 우리의 삶을 좌우하는데 무엇이 더 크다라고 했죠? 내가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한다고 할지라도 느낌이 부정적이면, 지금 삶이 우울하다면 지나간 일도 지금의 일도 앞으로의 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없다는 거죠. 자동적으로 튀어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걸 깬다는 게 너무나 어려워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렇게 느끼니까 지금 내가 우울하다, 지금 슬프다, 짜증난다, 화가 난다, 이런 것들이 감정적으로 많이 느껴지고 생각도 부정적이면 자연스럽게 흐름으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 흐름을 깬다는 것은 너무나 어렵죠. 우리가 강가라든지 개울가에 가보면 물의 흐름이 생겨난 곳이 있죠. 물론 뭔가 인위적으로 만든 데 말고요. 자연천을 가서 보면 휘휘 돌죠. 여기 앞에 있는 목감천은 그런 게 별로 없죠. 왜냐하면 좀 자연적으로 생긴 것도 있지만 인공적으로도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저기 강원도 쪽이나 아니면 밑에 쪽에 큰 강들 있죠. 이런 강들을 보면 돌기돌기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렇게 만들었다기보다는 몇천 년 동안, 몇만 년 동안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 흐름을 바꾼다는 것이 쉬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요. 이미 형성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삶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 동안 만들어줬는가? 어떤 사람은 10년 동안 만들어줬고요. 어떤 사람은 20년, 30년. 여러분들은 몇 년 동안 만드셨어요?
60년, 70년, 80년, 그러니 쉽게 바뀔 리가 있겠습니까? 이것을 알아야 돼요. 쉬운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인간의 삶의 흐름이 그래요. 조그만 흐름도 바꾸는 데는 시작이 100일 걸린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겠다. 내가 더 열심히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 미사 나와야 되겠다. 이런 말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는 작은 결심도 그 시작이 100일이래요. 그리고 3년은 지나야만 이제는 흐름이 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평생 동안 이런 상처받고 저런 상처받고 이런저런 경험 때문에 내 안에 부정적인 것이 남아있다면 이것이 쉽게 사라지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거의 가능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생각을 하지만 무너지게 마련이라는 거죠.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좋은 것을 아는데 이것을 지킨다는 것이 너무나 어렵구나 라는 것을 확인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격려해주고 스스로 생각을 할 때 할 수 있어 라고 여기지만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요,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그것이 참 힘들다. 어쩌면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내 느낌도 생각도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확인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무기력하고 그래서 힘듭니다. 다른 사람한테 조언은 잘해주죠. 힘내십시오. 바뀔 수 있습니다. 너 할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똑같은 상황에서 본인은 어때요? 어떤 사람이 병 들어가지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러면 모든 것이 마음에 달려있어. 마음을 단단히 가져야 돼. 그리고 치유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병에 걸리면요? 아무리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해줬어도 그것이 내 일이 된다면 그것은 참으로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입니다. 마음은 쉽게 무너진다는 거죠. 그래서 남 얘기는 쉬워도 내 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나약합니다. 그래서 바뀌기가 쉽지가 않아요. 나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분명히 생각하셨죠? 베풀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쩌면 내게 받은 사람들이 나에게 감사함을 표하지 않아도 그들이 알지 못해도 나 또한 받은 것이 많기 때문에 공기도 산소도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지 않습니까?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것도 내 눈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빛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빛이 없다면 눈이 있어도 바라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받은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정말 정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보면 수많은 땅이 있지만 몹쓸 땅들이죠. 비옥한 땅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참 사람이 간사한 게 뭐냐면 이스라엘이나 이집트 가잖아요. 그럼 광야에 풀이 별로 없습니다. 나무도 별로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그만 나무라도 발견하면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우리나라는 지천에 깔린 게 나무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조금 살다 보면 이것은 쉽게 잊혀지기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생각을 한다고 할지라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을. 그래서 나약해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은 가능하기 때문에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믿고 지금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만 하느님 생각을 하고 하느님께 내가 얼마나 많이 받았는가, 지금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이 어떤 의미일까라고 자꾸만 스스로 생각하고 느껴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요, 말씀이요, 미사라는 거죠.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함께함을 통해서 체험이 생기고 그 체험을 통해서 우린 삶에 대해서 깊은 통찰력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구나 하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진실을 바라보는 것. 이전에는 섭섭함 때문에, 분노 때문에, 슬픔 때문에 제대로 보지 못했다면 이제는 내가 하는 행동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안다는 거죠. 왜 베풉니까? 그들이 나에게 주었기 때문에 아니라는 거죠. 조건부로 사랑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처럼 조건 없이 베푸는 존재, 그러면서 체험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짜증이 납니다. 화가 납니다. 불안합니다. 그러나 내 자신을 자꾸만 내려놓고 목숨을 내어놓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를 따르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제 목숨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사람은 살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불안하죠. 답답하죠. 내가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풀어줘야 되나? 저 미운 인간들을 위해서 내가 더 참아줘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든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죽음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이게 체험입니다. 이런 체험이 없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어요. 신앙생활하면서도 좋은 것만 하는 거지. 미사를 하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죽기는 싫으니까 자꾸만 살려고 합니다. 나중에 어떻게 돼요? 결국은 죽게 돼요.
그러나 하느님 말씀 때문에, 그래 하느님 때문에 하는 거지 사람들 때문에 하는 거 아니잖아 하면서 힘들어도 기도하면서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합니다. 자꾸만 복음을 묵상하는 거죠. 예수님 오늘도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해야 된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아버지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안에 머무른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목숨을 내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라고 하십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자꾸만 묵상하는 거죠. 그래, 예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한다면 그분 안에 머물 수 있지. 그리고 자꾸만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안에 머물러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가 아닙니다. 주님, 제가 깨닫지 못하지만 당신의 말씀대로 지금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하십시오. 그러니까 이전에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했던 것들이 삶으로 느껴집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스트레스 받고 너희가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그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라는 것은 내가 억지로 억지로 힘들어 죽겠는데 스트레스 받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느님의 기쁨이 내 안에 존재하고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이 시기를 거쳐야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지만 힘듦이 있어야만 기쁨도 있다라는 것을, 힘듦은 잠시예요. 기쁨은 영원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있어야만 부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는 깨닫게 되죠. 옛날에는 십자가 신앙이 뭔지 부활 신앙이 뭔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는 알죠. 십자가 신앙은 무엇이다? 죽는 거다. 그러나 혼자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죽는 거죠. 혼자 죽는 거는 그냥 의미 없는 죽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서 죽음을 선택하는 거죠. 무슨 의미예요? 하기 싫은 것들, 정말 괴로운 것들, 그러나 하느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그것을 선택한다. 이것이 무엇이다? 이게 죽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죽음은 혼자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삶에 대한 통찰력이 아주 커져요. 그러니 이제는 마음속의 번뇌가 사라집니다. 고민이 사라지죠. 그러니 얼굴에도 무엇이 가득해요? 세상에 대한 기대감, 웃음이 가득한 거죠. 자꾸만 자꾸만 못 살겠네, 죽겠네 그러면 얼굴에 웃음이 사라지고 생기도 사라지고 얼도 사라지고 뭐가 된다?
고목나무가 된다. 고목나무는 점점 죽어가는 거죠. 그러나 하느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 미사에도 싱글벙글, 또 하느님 생각에 싱글벙글, 힘들 때도 하느님 생각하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삶은 점점 더 생명으로 가득 차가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야. 성당에 갔더니 신부님도 맨날 찡그리고 있어. 수녀님도 맨날 찡그리고 있어. 신자들도 맨날 죽상이야. 그러면 누가 성당에 오겠습니까? 물론 그냥 가만히 있는데 혼자 해볼래 하고 있으라는 게 아닙니다. 생각을 하라는 거죠. 웃으라고 하니까 그냥 계속 막 웃기만 해. 아무 생각 없이. 이건 아닙니다. 하느님과 함께 기도하는 거죠. 왜 이런 걸까? 왜 삶은 이런 거지? 하면서 듣는 마음으로 묵상하다 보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하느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으니 이 또한 행복하지 않습니까? 내가 줄 수 있다라는 것은 가졌다는 얘기죠. 가졌기 때문에 줄 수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줄 게 없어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누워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움직일 수 있잖아요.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들보다 더 낫다가 아니라 이렇게 할 수 있으니 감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베푼다는 것 자체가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가지고 있고 그리고 줄 수 있다라는 것은 내가 누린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지만 감사하지 못하고 늘 슬픔, 짜증, 분노 때문에 절대 사랑할 수 없어 라고 하는 사람은 입으로 사람을 죽여요. 행동으로 사람을 죽여요. 표정으로 사람을 죽여요. 그리고 누가 가장 많이 죽어요? 자기가 가장 많이 죽고 있죠. 그러니 얼마나 힘들어요. 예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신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해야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고 사랑해야만 지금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을 생각하지 않고라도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결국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행복한지 행복하지 않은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베풀 줄 아는 사람은 스스로 만족하기 때문에, 행복하기 때문에, 큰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에 베풀 수 있는 거래요. 근데 베풀지 않는 사람 보면 어떻습니까? 단순히 베풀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에 뭐가 많아? 분노가 많죠. 왜 베풀어야 돼? 그들이 해준 게 무엇이 있다고 하면서 조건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러니 마음이 조불조불하고 마음에 부정적인 것들이 많으니까 행복합니까? 행복하지 않습니까? 행복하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베푸는 사람은 어때요? 여유가 있습니다. 돈에 여유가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무엇에 여유가 있죠? 마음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 감사할 수 있고 오로지 하느님만 의지한다는 거죠. 점점 어때요? 땅속으로 뿌리가 깊이 들어갑니다. 더 단단해진다는 거죠. 겸손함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하느님께 뿌리를 두니까 세상에 흔들리지 않아요. 나무가 흔들려도 뿌리채 뽑히지 않는 것은 외부적인 요건 때문이 아닙니다. 뿌리를 땅속 깊이 박고 있기 때문이죠. 자꾸만 밖만 쳐다보면 안 돼요. 사람들이 나한테 어떻게 대하는데 사랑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한다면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러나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 땅 속의 뿌리는 보여요, 안 보여요? 땅 속의 뿌리가 보이면 어떻게 돼요? 죽죠. 보이지 않기 때문에 땅 속인 겁니다. 겸손은 이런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느님 안에 뿌리를 내린다. 하느님 생각에 기뻐하고 하느님 생각에 감사하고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따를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은 이해하지 못해도 이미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에 생명력이 넘치고 사랑이 가득할 수밖에 없죠. 왜? 하느님이 생명이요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삶에 대해서 체험하고 그때서야 고개를 끄덕이는 거죠. 이게 신앙입니다. 그러니 하느님께 맡기고 어찌됐든 뭐 하면서 살자? 베풀면서 살아가자. 비워내야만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억울해도 사랑해야만 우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 때문에 베풀면서 살아가는 거죠. 이미 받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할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베풀면서 사십시오. 그럴 때 내 안에 사랑이 생겨나고 하나님의 자리가 커집니다. 때로는 억울함을 느끼지만, 때로는 답답함을 느끼지만 생기가 가득함을 느끼게 되죠. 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진 사람은 더 갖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기죠. 어떤 사람이 가진 사람이죠? 감사하는 사람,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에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감사하지도 않고 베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사랑하면서 살아가십시오. 큰 것이 아니래도 웃으면서 표정으로 베푸십시오. 말로 사람을 살리십시오. 행동으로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사랑이요, 베푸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아무것도 판단하지 않고 그분 안에 머무십시오. 그분의 뜻대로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